안녕하세요 여러분. 뒤쪽에 옷 보이시죠? 오늘 옷 정리를 하다가 아, 제가 갖고 있는 원피스를 좀 소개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영상을 급하게 찍게 됐거든요. 저는 옷 중에서 원피스를 제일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코디하기도 편하고 뭐 입었을 때 그 옷 자체가 포인트가 돼서 굉장히 원피스를 즐겨 입고 좋아하는 편인데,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원피스 top 오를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원피스는 자라에서 구입한 쨍한 레드 컬러의 롱 원피스입니다. 이 원피스는 제가 정말 자주 입었어요. 그만큼 편하고 시원하고 예뻐서 손이 자주 가는 원피스입니다. 이 원피스의 포인트는 이 쨍한 레드 컬러가 포인트예요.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은은한 잔꽃 무늬가 굉장히 예쁜 원피스입니다. 두 번째 원피스 역시 자라원피스입니다. 이 원피스는 제가 인도네시아 들어와서 처음으로 쇼핑한 옷이에요. 이 원피스의 포인트는 바로 이 어깨 퍼프 부분입니다. 퍼프에 볼륨감이 있어서 입었을 때 좀 더 러블리하고 소녀소녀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양쪽에, 양쪽에 주머니가, 양쪽에 주머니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캐주얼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
세 번째 원피스는 올세인츠 원피스입니다. 지브라 패턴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성스럽죠? 그리고 이 원피스는 디테일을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옷인 것 같아요. 이런 목에 셔링이라던가 팔에도 같은 셔링이 들어가져 있어요. 그리고 허리에도 같은 패턴으로 끈이 있어서 허리를 좀 더 날씬하고 잘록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원피스는 반전이 있어요. 바로 양쪽으로 슬릿이 들어가져 있어서 걸을 때 살짝살짝 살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섹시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옷입니다. 네 번째 원피스는 산드로 레이스 원피스입니다. 이 원피스는 제가 결혼식 피로연 때 입었던 원피스예요. 그만큼 격식 있는 자리나 중요한 모임에 제가 종종 입고 나가는 원피스입니다. 이 원피스는 전체적으로 다 레이스가 들어가져 있어요. 그런데 과하지 않고 굉장히 고급스럽죠. 그리고 카라 부분에 이렇게 귀여운 리본이 달려 있습니다. 리본이 없었으면 자칫 밋밋해 보였을 수 있었을 텐데 리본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좀 더 귀엽고 발랄한 느낌을 연출해 주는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옷은 원피스는 아니고요. 투피스 제품입니다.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브랜드와 같은 산드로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뭐 가디건만 따로, 스커트만 따로 활용하셔도 좋고요. 근데 저는 이 옷은 세트로 입었을 때 가장 예쁘더라고요. 제가 이거 매장에서 보자마자 한눈에 반해서 바로 구입한 옷인데 그만큼 컬러감이라던가 패턴이 굉장히 예쁜 옷이에요. 블루와 베이지 컬러의 조합이 좋죠. 그리고 패턴도 다 제각각 다르게 들어가져 있는데 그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소재도 시원해서 입었을 때 피부에 닿는 촉감이 너무 좋아요. 시원해서 제가 인도네시아에서도 자주 입는 옷입니다.